중개사법 기출문제 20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6번 법인인 개공이 겸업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골라내면 되는 문제. 기역, 주택용지의 분양대행. 토지는 분양대행 안 되는 거죠. 그런데 교묘하게 주택이라고 주택용지라고 표시를 해놨죠. 헷갈리라고. 속지 마시고 토지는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기역은 들어가면 안 되죠. 그래서 1번 4번 나가리. 니은 주상복합 건물의 분양 및 관리의 대행 되는 거죠. 건물이니까요. 분양도 되는 거고 관리 대행도 되는 거고. 디귿 부동산 거래에 관한 상담 및 금융의 알선. 이 금융은 안 돼요. 예, 이사 도배 알선은 되는데 금융 안 됩니다. 디귿 들어가면 안 되니까 답은 나왔네요. 답은 2번. 예. 기역 들어가면 안 되고 디귿 들어가면 안 되니까 답은 2번. 그래도 보겠습니다. 리을. 국세징수법상 공매 대상 동산에 대한 동산 부자 빼먹었네요. 부동산이 아니고 동산이네요. 동산 안 됩니다. 부동산에 대한 입찰 신청의 대리. 미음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제공 되는 거죠. 또 헷갈리라고 법인인 이렇게 써놨네요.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제공 옳은 말이고 법인도 개공이니까요. 예, 해당되는 겁니다. 답은 간단히 2번.